네, 꿀처럼 달콤한 정보만 쏙쏙 전해드리는 주식 꿀 TV 수석 전문가 김세환입니다. 어, 작년 연말부터 계속된 하락세가 지금 기해년 연초까지 계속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투자 심리가 조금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요즘인데요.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하십니다. 아, 김프로님 이제 주식 못하겠어요. 저는 그냥 다 정리하고 주식 이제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손해만 보시다가 시장에서 사라지시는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제가 자주 좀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주식은 엉덩이 싸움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엉덩이가 무거우신 분이 확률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게 바로 주식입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가장 흔한 투자 패턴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어, 요즘같이 하락장이 계속 이어지게 되면 투자 심리가 좀 무너질 수밖에 없고 결국 보유 종목을 다 손절하시고 시장을 떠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고 시장이 뭐 다시 살아나고 경기가 좀 회복되고 좋은 뉴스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면서 뭐 주변에 주식하는 지인들이 나는 수익을 봤네 어쨌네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 나도 다시 주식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으로 시장에 돌아오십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데 돌아오시고 나서 이제 상승하고 있는 장을 추격 매수하시기 시작합니다. 추격 매수가 끝나고 나면 당연히 차익 실현하려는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장은 다시금 조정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다시 물렸다고 하소연하시면서 뭐 손절을 해야 되는지 나는 주식하고는 안 맞나 보다 이런 말씀을 이제 또 하시고, 어, 손절도 하시고 또 시장을 떠나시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아마 방송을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어, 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꼭 오르더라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아마도 이런 좀 과정에서 이 얘기가 비롯되지 않았나 좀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주식이라는 재테크는 두 개의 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돈과 관련된 어떤 금전에 대한 축이 있겠고요. 나머지 하나는 바로 시간에 대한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과 시간, 이 두 개의 축은 둘 다 얻기는 현실적으로 사실 상당히 힘이 듭니다. 시간을 단축시키게 되면 수익률 역시 상대적으로 좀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반대로 시간적인 기회비용을 조금 충분히 지불하신다면 그만큼 금전 역시 좀 좋은 결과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어, 이 두 개의 축 사이에서 가장 합리적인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제가 항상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의 방향성을 조금 신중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 유망업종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보시면 제가 일전에 기해년 키워드는 파이브지, 뭐 전기차, 인공지능, 미디어, 무인화 시스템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 스크린샷으로 저장을 좀 해두시거나 메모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많은 종목을 알고 계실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테마를 다 체크하실 필요도 전혀 없겠고요. 어, 화면에 보이시는 테마군에서만 좋은 타점을 좀 잘 잡으시고 순환매매만 계속 하셔도 올 한 해 동안 충분히 좋은 결과물 만드시면서 주식 투자하실 수 있을 거라 제가 약속드릴 수 있으니까요. 어, 기해년 키워드 꼭 메모해 두셨으면 좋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뭐 테마나 종목들 관심 종목에 좀 빼놓으시고 올 한 해 동안은 조금 유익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연이어 계속되는 하락장에서 투자 심리 좀 잃지 마시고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식 꿀 tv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